장민호의 신곡이 곧 공개될 예정이며 오늘 밤 KBS 채널에서 독점 공개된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줄 것입니다. 또한 장민호의 공연도 KBS 독점 방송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KBS는 수억 원을 투자했으며 이는 장민호의 엄청난 인기와 수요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실입니다. 장민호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송국에서 그의 공연을 방송하는 것은 장민호의 자랑스러운 업적 중 하나입니다. 이번 신곡은 지난 5월 16일에 발표된 곡이지만 그동안 활동 기회가 많지 않아 많은 팬들이 기다려왔습니다. 장민호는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 곡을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밤 첫 방송되는 새 예능 프로그램에서 장민호의 신곡이 공개될 예정이며 프로그램의 오프닝에서 그의 노래가 흘러나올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KBS가 장민호에게 이 곡의 저작권을 사겠다고 연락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장민호는 이 곡에 대한 판권 판매를 거부하고 팬들에게 선물로 발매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장민호가 금전적인 가치보다 정신적인 가치를 더 중요시 여긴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기획사들이 이 곡의 판권을 사달라고 요청했지만 장민호는 그들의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이는 장민호가 이 노래를 진심으로 아끼고 있다는 증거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장민호는 이미 팬들을 위해 작곡한 곡을 공개했지만 당시에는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신곡 공개로 인해 팬들은 장민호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장민호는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와 공연을 준비합니다. 이번 신곡도 그가 팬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장민호는 인터뷰에서 팬들은 나의 원동력이며 그들의 응원 덕분에 나는 항상 새로운 음악을 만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합니다. 오늘 밤 KBS 채널에서 장민호의 신곡을 들을 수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신곡 발표는 팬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에 크게 놀라며 기다려온 장민호의 음악을 듣기 위해 설레고 있습니다. KBS에서 독점 공개된다는 점은 더욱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장민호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그의 음악을 듣기 위해 벌써부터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신곡이 공개되기 전 팬들은 그의 과거 곡들을 다시 듣고 그의 음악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민호가 팬들과 얼마나 깊은 유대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의 도구이며 마음을 나누는 매개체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한국 음악의 활기찬 세계에서 예상치 못한 반전과 함께 특별한 식사 이야기가 펼쳐졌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베테랑 가수 남진과 떠오르는 트로트 스타 장민호입니다. 두 사람은 유명한 김승호 PD가 제작한 큰 추석 특집 프로그램에서 함께 출연할 예정이었습니다. 이 이벤트에 대한 기대감은 두 사람의 스타파워와 그들의 이전 출연이 만들어낸 흥분 때문에 엄청났습니다. 녹화 당일, 남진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장민호를 사기꾼이라고 지칭한 것입니다. 방은 침묵에 휩싸였고 혼란스러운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 고소의 진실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반전은 장민호를 특별히 좋아하는 베테랑 배우 윤여정마저도 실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실망감은 뚜렷했고 이 사건은 더 많은 드라마를 만들었습니다. 장민호는 뜻밖의 일로 인해 방어적인 입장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놀란 상태에서 그는 빠르게 남진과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이 요리를 잘 못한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는 집에서 거의 요리를 하지 않으며 그의 생활은 주로 스크립트와 멜로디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강조했습니다. 요리는 그의 장기가 아니라고 확실히 말했습니다. 하루가 계속되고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음악쇼의 게스트로서 장민호는 모두를 위해 점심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음식이 서빙되는 순간 방은 놀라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저 평범한 식사가 아니라 한국 음식과 유럽 요리의 다양성이 어우러진 향연이 펼쳐졌습니다. 모든 요리는 마지막 것보다 더 맛있었고 모두가 전문적으로 준비된 것이었습니다. 방은 놀라움과 사로잡힌 상태에서 그때 남진의 이전 코멘트의 의미가 명확해졌습니다. 장난스럽게 미소를 지으며 남진은 장민호, 너는 정말 사기꾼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장민호의 겸손함과 주방에서 초보자처럼 행동한 동안 실제로는 요리 전문가인 것을 지적했습니다. 남진은 이어서 장민호를 칭찬하며 장민호는 진짜 재능이 있고 굉장히 겸손하다. 그는 완벽하게 내 모든 요리 요구를 충족시켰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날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점심 후 모두가 앉아 차를 마시며 과거의 추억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남진은 자신의 초창기 시절을 회상하며 장민호에게도 많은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그는 연예계는 항상 변하고 그 변화를 따라잡는 것이 중요하다라며 내가 지금까지 보여준 열정과 노력이 앞으로 더 큰 성공을 가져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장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남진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녹화가 끝난 후 모든 출연진과 스태프들은 함께 모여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날의 특별한 식사와 함께한 시간들은 모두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김승호 PD는 이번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에 기쁨을 표하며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기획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식사 이상의 의미를 담고